어, 오늘은 어, invertibility, 그래서 어, 역함수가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하고 그 다음에 change of coordinate matrix라고 해서 어, 좌표를 바꿔주는 행렬에 대해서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invertible 하기 위해서는, 즉 어떤 linear transformation이 있을 때 그것에 어, inverse transformation이 있으려면 어, 그것의 필요 충분 조건은 one-to-one이고 onto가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당연히 함수 형태가 이런 식으로 되면 음, 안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역함수를 하면은 이 원소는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게 되니까 안 되겠고 onto는 어, 결국 onto가 만약 안 된다면, 전사함수가 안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어, 이런 식으로 치역과 공역이 달라지면 이제 이 원소는 역함수에 대해서는 갈 데가 아무데도 없죠. 네, 그래서 그러니까 단사함수가 아니면 이렇게 이제 두 군데로 가게 되고 매핑이 되고 역함수가. 그리고 전사함수가 안 되면은 이 원소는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전사 그러니까 단사함수가 되고 전사함수가 돼야지만 우리가 역함수가 잘 존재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함수가 잘 존재할 때 만족시키는 어, 몇 가지 property를 지금 알려드리는데요. 그래서 어떤 티유라는 합성함수가 있을 때 이것의 역함수는 T inverse U inverse가 된다라는 거하고 T의 inverse의 inverse는 T 자기 자신이 된다라는 것하고 그 다음에 어떤 T라는 linear transformation이 있고 어, V하고 W의 그 dimension이 같을 때 우리가 invertible 하다는 얘기는 invertible 하다는 얘기는 어, 결국은 단사함수가 돼야 되는 것이고요. 또 전사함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과 필요 충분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야기는 이제 그 dimension theorem에 대해서 어, dimension theorem을 알면 이제 바로 유도가 되겠고요. 그리고 사실은 invertible이 되려면은 이것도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겠습니다. 그래서 dimension이 공역과 정역이 다르면 어, inverse transformation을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Theorem 이 점 십칠을 보시면 어떠한 linear하고 어, 그리고 invertible한 linear transformation T가 있을 때 T가 있을 때 에, 우리가 어, T inverse라는 거는 이제 W에서부터 V로 가는 거죠. 네, 그런데 어, 우리가 행렬에서의 어, 어, 행렬에서의 invertibility를 따지기 전에 여기서 지금 결론이 하나 빠져버렸는데요. 어, 그러니까 linear한 그 linear trans 그러니까 invertible한 linear transformation이 있을 때 어, T inverse, 즉 inver inverse transformation도 역시 linear하다라는 게 theorem 이 점 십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결론이 빠져버렸는데요. 어, 그래서 T가 linear하면 T의 inverse도 역시 linear하게 되겠습니다. 뭐 증명은 생략하기로 하고요. 어, 그 다음으로 어, 행렬에서의 invertibility 보겠습니다. 즉 역행렬을 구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얘기인데요. 그래서 어, 행렬 A가 invertible 하다라는 얘기는 어떠한 B라는 행렬이 있어서 어, A 곱하기 B와 B 곱하기 A가 모두 어, I가 될 때, 우리가 어떤 identity matrix가 될 때 우리가 이때의 B 행렬을 A 행렬의 inverse라고 하고 또 이 B 행렬은 어, unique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B 행렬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어, A의 inverse는 하나밖에 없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십팔 theorem을 보면요. 어떤 T라는 linear transformation이 있고 베타를 V의 basis 그리고 감마를 W의 basis라고 할 때 T가 invertible 하면 그 T라는 linear transformation의 matrix representation, 즉 행렬 표현도 역시 invertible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T inverse의 행렬 표현은 결국 T의 행렬 표현에다가 그것의 역행렬을 구한 것과 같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이제 그 isomorphic 하다는 것의 정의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isomorphic 하다는 건 우리말로는 구조적으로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V하고 W라는 vector space가 있을 때 이 V라는 vector space와, 아, vector space와 W라는 vector space는 구조적으로 똑같다. 이것을 이제 isomorphic 하다고 얘기합니다. isomorphic한데 그 언제 그러냐면 어떠한 linear transformation이 있고 그 transformation이 invertible 할 때, 즉 역함, 어, 역함수가 존재하는 그러한 linear transformation을 우리가 만들 수 있을 때 어, 우리가 그 V하고 W라는 vector space가 구조적으로 똑같다. 즉 isomorphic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invertible 하다라는 것은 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단사함수면서 동시에 전사함수일 때 우리가 그러한 함수를 어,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isomorphic 하다라는 수학적인 기호는 이렇게 씁니다. 음, 그러니까 approximation하고 비슷한데요. 그래서 V하고 W가 어, isomorphic 할 때 우리가 이러한 기호를 씁니다. 아, theorem 이 점 십구에서는요. V하고 W가 만약에 finite dimensional일 때, 즉 차원이 유한 차원이다. 그때는 V하고 W가 구조적으로 똑같다라고 하려면 결국 dimension이 같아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즉 dimension이 같다라는 것과 V하고 W가 구조적으로 같다라는 것이 동치 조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어떤 n차원 우리가 vector space를 가지고 있다면, 그런데 우리가 아는 가장 쉬운 n차원 vector space는 에프엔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n차원 vector space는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 하나의 구조밖에 없다라는 거죠. 에프엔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 Friedberg 책보다는 약간 이제 나, 그 수준이 낮은 교재들을 보면은 에프엔에서만 생각을 하지 않죠. 그래서 에프엔만 고려를 하게 되는데 아, 그렇게 되면 finite dimensional vector space를 모조리 놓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구조적으로는 그 에프엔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우리가 어떤 vector space라고 할 때 어떤 벡터를 그냥 이렇게 에이원부터 뭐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써져 있는 거를 벡터라고 고려를 하게 되는데요. 에이엔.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하고 어떤 다항식을 우리는 이제 vector space 원소로 많이 생각했는데 사실 이렇게만 생각하더라도 구조적으로는 어, 결국은 모든 vector space를 공부한 것과 다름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n차원 벡터를 우리가 모두 공부한 것과 다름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change of coordinate matrix입니다. 여기서 음, coordinate matrix의 change가 아니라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좌표를 바꿔주는 매트릭스다, 이런 뜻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한번 살펴보시면 어, 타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원이 우리가 어, standard한 basis, 즉 그냥 소위 말하는 가로 세로 엑스와이축을 이용을 해서 이 어, 타원을 표시를 하면, equation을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오와이 제곱은 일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이 coordinate를, 이 좌표를 x prime과 y prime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어, 기울어진 좌표를 만약 사용한다면, 물론 변환식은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사용을 한다면 이 타원의 방정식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x prime 제곱 더하기 육와이 prime의 제곱은 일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표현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우리가 좌표축을 변경을 하게 되면 똑같은 타원을 수식으로 나타낼 때 훨씬 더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즉 이러한 이 cross product term이 나타나지 않죠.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러한 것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을 해주는 그 행렬을 우리가 change of coordinate, 즉 좌표를 바꿔주는 행렬이다 라고 하고 보통 Q로 표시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Q는 뭐냐면 identity transformation을 베타 prime 좌표에서 베타로 이렇게 옮겨주는 그러한 어, 아, 그러한 이제 그 매트릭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Q를 한번 보시면 그러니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여기 지금 쪽으로 가는 어, 행렬이 지금 I라는 매트릭스겠죠. 그래서 여기 브이원이 이렇게 있으면 identity transformation이니까 당연히 이것도 이제 브이원으로 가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브이원은 브이원으로 가게 되고 뭐 여기 브이투가 있다면 마찬가지로 여기 브이투로 가게 되겠죠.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베타 prime을 basis로 쓰고 여기서는 베타로 이제 basis를 쓰겠다라는 거죠. 그럴 때 그 좌표를 바꿔주는 행렬을 우리가 Q라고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수식을 한번 살펴보시면 어, V라는 행렬, 그러니까 V라는 벡터를 우리가 베타를 basis로 해서 계수를 쓴다면 그것은 어차피 뭐 V라는 거는 아이브이하고 똑같은 거고요. I는 identity transformation이니까 그렇게 해서 어, 이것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실 거는 여기 베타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예, 이렇게 S자를 그리듯이 넘어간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것이 바로 베타를 이용한 표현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Q 곱하기 V의 베타 prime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아, Q는 항상 invertible 한데요. 그 이유는 그 identity transformation이 항상 invertible 하기 때문입니다. Q는 identity transformation의 행렬 representation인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identity transformation이 항상 역함수가 존재하겠죠. 뭐 자기, 자기 자신으로 매핑하는 거니까. 그래서 당연히 Q도 invertible 하게 되겠습니다. 예제 일 번을 한번 살펴보시면 베타라는 basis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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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로 놓고 베타 prime을 이, 사, 삼, 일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사라는 벡터는 당연히 베타 prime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이, 사라는 벡터 곱하기 일 더하기 삼, 일이라는 벡터 곱하기 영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사라는 벡터는 이렇게 일, 영이라는 벡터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이, 사라는 벡터가 지금 어디 있는 거냐면 여기 있는 거죠. 이, 사라는 게 여기 있고 삼, 일이라는 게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는 당연히 이, 사로 여기 매핑 되겠죠. Identity transformation이니까. 그런데 이것을 베타의 linear combination으로 표시하고 그것을 첫 번째 column에 적어주면 그게 Q의 첫 번째 column이 되겠죠.
그래서 이, 사가 이, 사로 가고요. 즉 이, 사가 이, 사로 mapping이 되고 이거를 베타의 linear combination을 표시하고 마찬가지로 삼, 일을 베타의 linear combination을 표시를 하게 되면 계수가 삼하고 마이너스 일, 이하고 일이 되는데 그것을 이렇게 column으로 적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Q라는 change of coordinate matrix를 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아, 이것은 그냥 linear operator라는 말의 정의인데요. 어, 어떤 T라는 linear transformation이 어, V에서 V로 가는 linear transformation일 때, 즉 정의역하고 공역이 같을 때 특별히 이러한 linear transformation을 우리는 linear operator라는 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linear transformation이라고 말을 해도 뭐 무방하겠습니다. Theorem 이 점 이십삼을 한번 보시면요. 어떤 T라는 linear operator가 있을 때 이것을 베타 prime으로 나타낸 것과 베타로 나타낸 것이 어떤 연관 관계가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증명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어, Q를 T의 베타 prime이라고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Q의 뭐 definition은 이거고요. I의 베타 prime에서 베타로 가는 이렇게 되고 어, T의 베타 prime이라는 것은 이것도 definition이었죠. 원래 이렇게 두 개를 써야 되는데 굳이 두 개가 똑같을 때 우리가 하나만 쓰기로 한 거니까요. 음, 이거는 뭐 여기까지는 쉽게 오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보실 건 이제 베타에서 여기 베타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볼 수 있죠. 중요한 거는 여기 베타 prime 하고요. 여기 베타 prime하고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베타 prime에서 베타로 가는 거 이렇게 써줄 수 있고 어, 어차피 identity transformation이기 때문에 티아이나 아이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 써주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 베타하고 베타는 같아야 됩니다. 이거 좀 주의 깊게 보시고요. 그래서 베타 prime에서 출발해서 베타로 넘어갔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행렬이 Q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된다라는 것이 쉽게 증명이 될 수 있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Q 매트릭스를 잘 잡아가지고 어떤 그 Q를 어 그러니까 basis를 지금 바꿔준 건데요. 베타 prime에서 베타로. 그래서 바꿔주는데 나중에 이제 eigenvector basis, eigenvector로 이루어진 basis로 쓰게 되면 어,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베타가 어, eigenvector로 이루어진 basis다. 그러면 요것은 diagonal matrix가 돼요. 그래서 이게 그 상당히 중요하게 되는데 그것은 뒤에 챕터 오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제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좀 전 이전에 말씀드린 그 theorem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라는 linear transformation이고요. 뭐 이러한 linear transformation일 때 베타를 이렇게 잡고 베타 prime을 이렇게 잡았을 때 음, 좀 전에 말씀드린 정리가 성립한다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의 베타는 T의 베타 베타니까요. 이게 by definition 이게 삼 마이너스 일이고 일, 삼이다 라는 걸 쓸 수 있겠습니다. 뭐 이것을 하려면은 어, 맨 먼저 어, 그러니까 이걸 유도를 하려면요. 여기 다 했었죠. 그래서 일, 이를 T에다가 집어넣어주면 아웃풋이 이, 사가 됩니다. 이, 사가 되니까 이것을 베타의 linear combination으로 표현하면은 계수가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래서 삼하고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 어디로 가는지를 보면 삼하고 일로 가게 되는데요. 그건 뭐 여기다 대입하면 바로 나오겠죠. 어, 이것을 베타라는 basis의 linear combination으로 표시하면은 일하고 삼이 나오는데 이것을 여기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T의 어, 행렬 표현을 일단 어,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hange of coordinate matrix는 이전에 지금 다 해놨었죠. 그렇죠? 이전 example에서. 그래서 어, 다 해놨었고 어, 이것을 뭐 어, 다시 한번 뭐 유도를 한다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 베타 prime이 어디로 가는지를 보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identity transformation이니까 베타 prime은 어디로 갑니까? 이, 사는 이, 사로 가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어, 이 i가 identity transformation이니까 같은 걸로 mapping이 되고 그것을 어, 베타의 linear combination으로 표시를 하게 되면 계수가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 column에 삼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Q를 유도를 했고요. Q를 유도를 다 한 상태에서는 어, 이제 좀 전에 theorem이 이거였죠. 그래서 T의 베타 prime은 어, 쭉쭉 유도를 해서 Q inverse의 T 베타의 Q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similar하다는 것의 정의입니다. 우리가 어떤 n by n matrix, 그러니까, 그러니까 similar하다는 얘기를 하려면은 이거 행렬이 어, 정사각형 행렬이어야 됩니다. 정사각형 행렬이 아닌 경우에는 similar하다는 말을 하지 않겠죠. 그래서 n by n 어, 매트릭스일 때 우리가 B라는 매트릭스가 A라는 행, 어, 매트릭스와 similar하다라는 얘기는 어떤 Q라는 그 change of coordinate matrix가 존재해서 B가 Q inverse의 에이큐라고 쓸 수 있을 때 여기서 이제 주의할 거는 이 Q는 Q inverse라는 걸 썼다는 걸로 봐서 항상 invertible matrix가 되겠죠. 그래서 어떤 B라는 행렬이 Q inverse 에이큐라고 어, 쓸 수 있을 때 우리가 B하고 A는 similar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것의 의미는 뭐냐면 B하고 A는 결국은 어, 같은 linear transformation에서부터 파생된 것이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linear transformation은 같은데 어, basis를 다르게 함에 따라서 행렬이 행렬 표현 방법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데 어, B하고 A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면은 결국은 이 B하고 A는 어, 결국 같은 linear transformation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 행렬이 similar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어, 챕터 쓰리로 넘어가서요. Elementary Matrix Operation 보겠습니다. 우리가 Gaussian Elimination에서 많이 했던 Elementary Row Operation을 다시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것과 비슷하게 Elementary Column Operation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뭐 많이 하게 되지는 않고요. Elementary Row Operation 보시면 첫 번째 우리가 Type 원이라고 부르는 것이 뭐냐면 Interchanging Row. 그래서 row를 바꿔주는 겁니다. 이거는 주로 어느 때 하게 되냐면 그 leading 하는 숫자가 어, 영일 때 그 아래 그 row에 영이 아닌 숫자가 있으면 이제 pivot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row를 바꿔주는 operation들을 가끔 하게 됩니다. 그래서 row를 바꿔주는 거, 이것을 우리가 타입 원의 elementary row operation이다 라고 하게 되고요. 아, 두 번째 operation은 이제 multiplying a row by non-zero scalar인데요. 즉 영이 아닌 원소를 어떤 row에다가 곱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어, 사실은 echelon form을 만들 때는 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계산을 좀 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라든가 아니면 echelon form에서 더 나아가서 어, 어떤 행렬을 이제 그 identity transformation, identity matrix로 이렇게 바꿔줄 때 예, 상당히 타입 투 operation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echelon form을 만들 때는 어, 사실상 필요가 없는 operation인데요. 어찌됐건 어, 이것을 타입 투 elementary row operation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어떤 row에다가 어떤 숫자를 곱해서 다른 row에다가 더하는 네, 그러한 operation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타입 쓰리 operation을 가장 많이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어떤 행렬을 echelon form으로 만들 때. 네, 그래서 이 타입 원, 타입 투, 타입 쓰리 operation을 모두 다 우리가 elementary row operation이다 라고 합니다. Elementary row operation의 특징은 row space가 변하지 않죠. 즉 row space라는 거는 어, 행렬의 row space라는 건 뭐냐면 그 span of row죠. 그렇죠? 그러니까 row들의 linear combination을 다 모아놓은 집합, 이것을 이제 row space라고 하는데 이 A, B, C, 즉 type 원, 투, 쓰리의 operation들은 row space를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자, n by n elementary matrix 보겠는데요. 어, n by n elementary matrix는 뭐냐면은 어떠한 그 그러니까 identity matrix가 있을 때 n by n identity matrix는 뭔지 다 아시죠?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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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써 있고 나머지 원소들은 다 영인 거, 이런 것들이 이제 L 그 identity matrix죠. 그래서 identity matrix에 elementary row operation이나 또는 elementary column operation을 단 한 번 적용했을 때 만들어지는 행렬입니다. 그러니까 이 행렬 같은 경우를 보시면, example을 보시면 이것은 지금 이 행렬에 identity matrix에서 첫 번째 row하고 두 번째 row만 바꾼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은 어, elementary matrix가 되겠고요. 이것은 뭐 한 거냐면은 마지막 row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첫 번째 row에다가 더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elementary matrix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elementary row operation이 그 elementary matrix를 왼쪽 사이드에 곱하는 것으로 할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떤 행렬이 있을 때 만약에 이 행렬을 앞에다가 곱해주면 무슨 일을 하게 되냐면 그 뒤에 있는 행렬에 어, 첫 번째 row하고 두 번째 row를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행렬을 이 elementary 아, matrix를 어떠한 임의의 행렬에다가 곱해버리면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어, 첫 번째 row는 뭐가 되냐면 첫 번째 row에다가 어, 그 뒤에 있는 행렬의 그 세 번째 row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이렇게 더한 것을 첫 번째 row로 어, 아웃풋으로 갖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